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잇따라 3명이나 나온 광주 전남에서는 다행히 닷새째 추가 감염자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긴장감은 여전합니다. 당국은 추가 확산을 막기 위해 방역 활동에 집중한다는 계획입니다. 우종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광주 전남에서 확진자 3명이 나온 이후 추가 감염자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16번째 확진자의 오빠인 22번째 확진자가 확진 판정을 받은 이후 오늘로 나흘째입니다. 보건당국과 지자체가 파악한 이들 확진자의 접촉자는 447명입니다. 이들 중 176건에 대한 바이러스 검사 결과는 모두 음성으로 나왔습니다. 지난달 25일 16번째 확진자가 다녀간 광주의 한 마트 직원 등 11명은 잠복기가 끝나면서 격리 해제됐습니다.
지금 다소 좀 안정적이긴 하다. 그러나 이제 그것은 누구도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들이 추가 확진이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한편 17일에 예정돼 있던 광주 21세기 병원과 광주 소방학교 환자들의 격리는 하루가 연장된 오는 18일까지 이어지게 됐습니다. 16번째 확진자보다 하루 늦게 확진 판정을 받은 18번 확진자에 맞춰 잠복기 종료 시점을 하루 미룬 겁니다. 광주시는 추가 확산은 없었지만 이번 주를 신종 코로나 확산세를 가늠할 분수령으로 보고 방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16번째 확진자가 나온 광산구는 주민들과 공무원이 함께 상가와 주택가를 돌며 방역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손님들에 대해서 평상시에 손잡이를 많이 하니까 소독을 위해서 요즘에 신종 코로나 때문에 걱정들이 많으시니까 그걸 하기 위해서 방역을 하고 있습니다.
광주시 교육청도 20여 개 방역업체를 선정해 관내 500여 개 유치원과 초, 중, 고등학교에 대한 방역에 들어갑니다. 22번째 확진자가 거주하는 나주시는 지역민의 불안감을 줄이기 위해 보건당국의 접촉자 명단에는 없지만 마트 등에서 확진자와 접촉한 주민 5명을 대상으로 바이러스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확진자가 발생한 광산구와 나주, 광산구와 인접한 북구에서는 어린이집 790여 곳이 휴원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우종훈입니다.